여보세요. 어, 로또씨 왜? 뭔 소리야? 아, 됐어. 일단 내가 글로 가볼게. 야, 무슨 일이야? 야, 도대체 무슨 일이야?
몰라, 이 새끼 갑자기 쓰러지더니 안 일어난다니까? 아, 씨.
내가 봤을 때 아마 그 병인 것 같은데. 웃음앓이 바이러스. 이 본인이 재미가 없고 노잼이 돼버리면은 이렇게 갑자기 기절을 하게 될 병이거든. 하필 또 얘가 발병을 해서 그런 것 같아.
그니까, 씨.
일단은 검사를 위해서 좀 옮겨야겠어.
그래, 빨리 옮기자. 아!
보면 알겠지만 지금 유럽에서부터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경로였는데 사실 아시아 전역에서는 아마 로드캣이 지금 처음 발병일 거야.
로드캐시 처음이라고?
왜냐면 유튜브판에 조회수가 많은 나라부터 많이 오는 것 같아. 아시아 쪽에서는 아무래도 한국이 유튜브 점유율이 굉장히 높잖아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슬슬 우리나라 차례가 된 것 같아 이제.
그러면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데?
방법은 하나야.
뭐?
유튜브 판을 바꿔야 돼. 이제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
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
이걸 막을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.
그래, 우리가 한번 막아보자.
제발 이게 통해.
어떻게? 어떻게? 준비됐어! 널 이렇게 세울 준비가 됐다! 이 새끼야!
내 눈을 봐. 괜찮아? 지금 너 때문에 큰일 났어. 웃음앓이 바이러스라는 병이 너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퍼지기 시작했어.
맞아, 이 새끼야! 네가 최초 발병자야!
나 때문이라고? 그래, 나도 같이 바꿔볼래.
가자! 나은 미래를 위해서!
오늘 우리가 갈 길 정했어. 이제 이 세상을 구할 건 우리밖에 없어.
우리가 간다.